어, 정재야. 어, 온라인 수업 때 너 정또또 봤어? 걔 완전 막 자기가 발표하겠다고 영상 앞에서 막 손 흔들고. 그래. 걔 자기가 진짜 잘난 줄 알아. 영상에서도 그리고 학교에서도 엄청 나댄다니까. 응, 우리 오늘 이따가 떡볶이 먹으러 가자.
뭐라고? 엄청 나댄다고? 아우, 아, 짜증나. 자기는 몰라서 대답 안 한 거면서 왜 나보고 나댄대? 에휴, 진짜 이 기분으로 무슨 피아노 학원이야. 아, 진짜 같이. 아! 어? 이게 뭐야? 감정 자판기? 당신이 원하는 감정을 지금 당장 만들어드립니다. 에이, 그런 게 진짜 있겠어? 가만 보자. 콜라 사이다 대신에 홀가분함, 상쾌함. 우와, 좋아. 속는 셈 치고 한번 먹어볼까? 어? 상쾌함이 진짜 나오긴 했는데 정말 기분이 상쾌해질까? 어? 어디서 산들바람이 산들산들 부는 것 같아. 와, 마음도 박하사탕 먹은 듯이 엄청 화해지고 상쾌한 기분이야. 아, 이대로 피아노 학원에 가면 엄청 잘 쳤다고 칭찬받겠지? 그런데 희야 이 자식 어떻게 복수하지? 아이, 한번 용서해 줄까? 아이, 몰라 몰라. 그건 한번 생각해보고 나는 피아노 치러 간다. 오늘은 기분이 좋아. 랄랄랄랄랄랄랄라. 아, 억울해, 억울해.
정또또, 너 빨리 집에 안 와? 너 온라인 숙제 이렇게 대충 할래? 옆집 사는 정재랑 서원이는 얼마나 완성도 있게 했는 줄 알아? 너 당장 다시 안 해?
아, 진짜 억울해. 나도 숙제 엄청 정성 들여서 했다고. 그리고 정재랑 서원이랑 왜 비교해? 내가 걔네 제일 싫어하는 거 알면서. 아, 진짜 짜증나. 이 짜증나고 억울한 기분을 얼른 감정 자판기에서 홀가분한으로 바꿔야겠어. 감정 자판기 도와줘요. I need emotion vending machine. 아, 오늘은 홀가분한 음료수. 얼른 빨리 마셔봐야지. 아, 소리도 상쾌해.
아, 너무너무 마음이 홀가분해져. 아, 내 마음을 짓누르고 있던 그 숙제에 대한 부담감 한 큐에 다 날아간 것 같아. 아, 빨리 집으로 가서 숙제 빨리 다 해버리고 엄마한테 좀 자랑할 거야. 엄마! 아, 진짜 우울감이 몰려온다. 아, 수학시험 40점 실화냐? 아,
엄마는 둘째치고
어제 난 왜 밤새서 공부를 했지? 이러려고 공부했나? 자괴감이 든다. 아, 너무 우울해. 아, 빨리 감정 자판기에 가서 음료수를 싹 이 기분을 씻어버려야겠어. 아, 어? 어디 갔어? 어? 어디 간 거야? 저기요.
네?
혹시 여기에 있던 감정 자판기 못 보셨어요?
감정 자판기요?
네.
아니요, 못 봤는데. 어? 택시!
아니, 감정 자판기 어디로 간 거야? 혹시 딴 동네로 옮겨갔나? 뭐야? 그럼 난 평생 이 우울한 감정으로 살아야 되는 거야? 안 돼! 아.